안녕하세요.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, 박창윤입니다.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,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. 자, 오늘 시장은 코스피 코스닥 일 퍼센트 전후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지난주 코스피가 삼 퍼센트 넘게 빠졌죠. 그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강한 상승 흐름, 반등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고요. 특히 이제 감, 지난 주말장 나스닥이 일 점 이 퍼센트 올라오는 가운데 이런 고용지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잘 나왔거든요. 비농업 고용지표도 예상치 크게 상회하는 모습이었고 실업률은 하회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가운데 침체 우려 완화가 되면서 십일월 달에 빅컷 기대감이 영 퍼센트까지 소멸을 해버렸습니다. 오히려 동결 확률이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커져버렸죠. 그리고 십이월까지 보더라도 지금은 각각 한 차례, 즉 연말까지 오십 비피 현 시점에서 금리 인하, 지금 상단 자체가 오 퍼센트니까 오에서 사 점 오 이 정도로 지금 금리 인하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시장에서는 지금 대세로 지금 나오면서 그동안에 많이 빠져 있었던 국채금리 중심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. 이로 인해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수혜라고 할 수 있는 조선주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, 바이오 일부 좀 쉬어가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테슬라 또 모멘텀이 있잖아요. 시월 십일 로보택시, 십팔 일 또 실적 발표. 근데 머스크 씨이오가 에프에스디가 곧 일만 마일 이상 중요한 개입 없이 자율주행 가능할 것이다. 또 긍정적인 발언과 함께 오늘은 자율주행 이차전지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강하게 좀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. 자율주행 쪽도 약간은 눈치 보는 가운데 갭 상승 이후에 좀 음봉으로 전환이 되고 치고받는 모습 나오고 있지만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오늘 오 퍼센트 넘게 올라오는 등 그와 관련된 종목들 반응이 나오고 있죠. 자, 반도체 내일이 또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 내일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에이엠디 리서치 씨이오가 에이아이 과대평가가 틀린 말이다. 향후 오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다. 그로 인해 엔비디아 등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또 엔비디아 관련 종목 올라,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, 내일 반도체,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 중심으로 또 변동이 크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, 오늘은 자율주행 쪽보다는 로봇 쪽이 좀 더 강하게 움직이면서 이차전지, 로봇, 자율주행 쪽 연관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좀 강하게 오늘 시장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즉 일부 오늘은 바이오에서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올라오고는 있지만 일부 개별적인 종목들 올라오는 모습이고, 에이아이 쪽 확산이 지금은 이쪽 소프트웨어까지 오늘은 순환매가 돌아가는 모습입니다. 어떤 뚜렷한 이유를 찾기보다는 그 안에서 순환매 이런 종목이 돌아가고 있다라고 좀 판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엔소프트, 스론앤리버티 삼십만, 삼십일만까지, 삼십이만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뭐 이십육만, 아, 이십, 어, 오만까지 빠졌다가 최근 다시 한번 또 삼십만 이상 윗선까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초기 흥행몰이와 더불어 엔소프트가 팔 퍼센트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, 오늘 시프트업이 십삼 퍼센트 넘게 올라오는 게 좀 특징적으로 좀 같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입니다. 반면에 크래프톤 이 친구는 오 퍼센트 넘게 빠지는 등 그 안에서 좀 차별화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게임주 안에서는 치고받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, 개별적인 이슈로 엔소프트 정도만 그냥 일부 trading buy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장기 평선과 기존 고점 돌파한 가운데 초기 흥행몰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손절가 작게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좀 작게 트레이딩하는 접근, 이런 부분 유효할 것 같고요. 이차전지 안에서는 최근에 바닥 대비해서 최근 니켈 가격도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는 등 이차전지가 올라오고 있고, 니켈과 더불어 시차를 두고 티씨씨 스틸이 이십사 퍼센트 올라오는 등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죠. 그 안에서는 계속해서 매매 가능하고, 오늘 팔 일오 가서도 얘기했는데 엔솔, 대주, 에코앤드림, 전구체 관련해서 에코프로, 머티 이 정도 계속해서 대장주 중심으로 좀 트레이딩 계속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히려 이쪽 제약바이오 빠질 때 유한양행이나 알테오젠 중심으로 리가켐, 에이비엘바이오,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trading buy 유효하겠죠. 자율주행 쪽은 오늘 올라올 때 좀 지금부터는 좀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긴 해요. 버핏 관련해가지고 또 이런 쪽도 올라오긴 하는데 원래 구월 초 출시하려다가 밀렸죠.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숫자보다도 기대감이거든요. 결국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. 그러면 결국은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게 십 일 로보택시 또 이 부분이기 때문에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기 전에, 또 이벤트 소멸 sell on으로 바뀌기 전에 좀 올라올 때 잘 팔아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그쪽보다는 이차전지 쪽 핵심적인 종목이 좀 더 유리하겠죠. 앞에서 관련된 종목들은 좀 말씀드려봤고요. 개별적으로 오늘 이차전지 중심은 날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내용들 같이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금리 인하 속도 조절 이런 부분으로 인해 또 바이오 쪽에서 좀 차익실현이 나오고 나서 또 이차전지 쪽이 좀 더 연속적으로 올라오는지 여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와 함께 최근에 팔월 이십삼일 이후에 외인들이 십조 오천억 넘게 판 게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거든요. 본주 십조 이천억, 우선주 삼천억 팔았는데 정확하게 외인들 판 금액과 일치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잠정실적 발표 이후에 일정 부분 많이 팔았던 거 다시 채우는지 여부가 중요한 분수령이 될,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내일은 삼성의 잠정 실적 발표, 그리고 목요일은 테슬라 로보택시와 그리고 구월 실업률 이런 부분이 또 나오기, 아, 구월 씨피아이 물가지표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관련 내용 체크하면서 오늘은 올라오는 종목들 중심으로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단, 그리고 자율주행, 로보택시 이런 쪽이라면 어, 좀 분할로 좀 잘 팔아가야 되지 않나. 그리고 빠졌던 바이오 쪽과 이차전지 서로 간의 시소게임 형태로 계속 순환에 돌아가기 때문에 빠진 쪽을 공략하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관련 내용 중심으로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어, 추가적인 내용 이런 부분은 내일은 또 화요일 날이잖아요. 화요일 날 화목한 소통을 통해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 함께 만들어가니까요. 그때 좀 더 여러분들 궁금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